우리가 태어나기도 아주 오래전에 이미 우리의 얼굴이 하나님의 내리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분의 가슴 속에 이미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기를 하나님이 기다리신, 우리는 하나님의 꿈이 된 사람입니다. 하나님의 가슴 속에 꿈으로 새겨져 있는 사람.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다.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. 이렇게 쭉 걸어가는 데 있잖아요. 그냥 아무렇게나 걸어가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. 우리는 하나님의 세밀한 로드맵 위에서 사는 사람들이에요. 살다 보면 이게 잘 안 느껴지는 건 맞습니다. 그냥 광야길에 때로는 길도 없는 황무지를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기는 하지만 성경은 말하기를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할 그때도 우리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세밀한 로드맵 위에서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